여러분들께서 어떤 종류의 글을 쓰시건 간에 글쓰기 전에는 반드시 개요 작성 과정이 전제되어야겠습니다. 즉, 글의 설계도가 충분하게 작성되지 않고서는 여러분들의 글이 삼천포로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의미인데요. 어떤 글이건 간에 사전에 계획되고 준비되지 않은 글은 아무리 글쓰기 능력이 뛰어난 사람도 그 글을 논리적으로 온전하게 마무리 지을 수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는 이 개요 작성의 방법과 원리를 충분하게 익혀두실 필요가 있겠고요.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한두 번만 연습해 보신다면 개요 작성만으로도 훨씬 더 수월하고 충분한 글쓰기 연습이 될 수 있다라는 것도 느끼실 겁니다. 특히 개요가 잘 작성되게 되면은 글을 쓰는 작업 시간 자체가 굉장히 줄어들 수 있고요. 또한 글의 완성도도 굉장히 높아질 수 있다는 것 함께 고려하셔야 되겠고, 그 덕분에 글을 쓰는 과정 자체가 여러분들이 더 즐겁게 느껴질 수 있는 지점이 될 수 있다. 요것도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만큼 개요를 작성하는 것은 꽤나 힘든 일이기도 합니다. 개요가 잘 작성되면 글이 수월하게 써진다는 건 그만큼 개요에 많은 무게중심이 실린다라는 뜻이기도 하기 때문이죠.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개요 작성 과정에서 좀 더 심혈을 기울이셔야 되겠고, 심혈을 기울인 개요 작성은 사실상 거의 글쓰기를 대부분 마친 셈으로 이끌어가는 과정이다라는 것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이 개요 작성의 방법과 원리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하죠. 먼저 글쓰기 전에 이루어지는 설계도, 즉 이 개요의 작성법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비즈니스 글쓰기와 문학작품 쓰기를 헷갈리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글을 쓴다라고 하면 그저 시나 소설과 같은 문학작품을 쓰는 것을 먼저 떠올리기 때문에 자꾸 글쓰기 과정도 이 문학작품 쓰기의 과정과 동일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문학작품의 글의 전개 방식은 가장 전형적으로 기승전결의 방식을 띱니다. 대부분의 문학작품은요, 먼저 기, 도입부에서 상황을 설명하고요. 승, 문제가 발생하고 갈등이 발생하는 모습을 그려내죠. 그리고 전, 결정적인 부분에서 이 절정, 클라이맥스를 맞이하게 되고요. 이 모든 갈등과 위험이 해소되는 결의 방식을 띠는 것이 일반적인 순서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순서가 우리한테는 너무나 익숙하기 때문에, 익숙한 것은 편하잖아요. 그러다 보니 우리가 비즈니스 글쓰기를 할 때도 나도 모르게 이러한 순서를 따르는 경향이 굉장히 강합니다. 뭔가 판을 깔기 시작하면서 서서히 글을 펼쳐나가면서 클라이맥스를 찍고 마지막에 결론을 쓰는 경우가 대부분이더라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순수한 문학 작품 활동이라면 기승전결의 기본 구조를 유지하는 것이 독자의 이해를 돕는 데도 유용하고요. 또는 글을 더 드라마틱하게 쓰는 데도 도움이 되는 방법인지라 그대로 어떤 문학적 효과를 누릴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비즈니스 글쓰기는 이와 다르죠. 따라서 무엇보다도 핵심이 먼저, 결론이 먼저 나와야 한다라는 점 잊지 않으셔야 되겠습니다. 특히 공문서 같은 거 작성하실 때는요, 첫 번째 페이지만 보고도 이 글의 핵심이 무엇인지가 명료하게 확인이 될 수 있게끔, 그래서 우리가 흔히 one page 작성법이라고도 이야기하잖아요. 이것은 한 장 안에 모든 내용을 다 꾸겨 넣어야 된다라는 뜻이 아니라 한 장만 봐도 핵심이 파악될 수 있도록 결론을 먼저 쓴다, 주제를 먼저 쓴다 라는 의미로 이해하셔야 되겠습니다. 기획서나 보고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비즈니스 상황에서 글을 쓰는 그 모든 경우는 바로 핵심, 즉 주제가 먼저 제시되는 것이 무엇보다 좋은 방법이 되더라라는 것 기억하셔야 되겠고요. 먼저 핵심을 제시한 다음에 이와 관련한 세부 사항이라든가 구체적 정보를 뒤에다가 전개하는 방식으로 글을 작성하셔야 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비즈니스 상황에서는 핵심, 즉 주제를 빠르고 명확하게 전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 잊지 않으셔야 되겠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그동안 읽어왔던 여러 글들, 우리가 그동안 보아왔던 다양한 텍스트들과는 약간 전개 방식이 달라서 어색하고 낯설게 느껴질 수도 있기는 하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첫 번째 장에 가장 중요한 정보를, 두 번째 장에 그 다음으로 중요한 정보를, 세 번째 장에 그 다음으로 중요한 정보를 실는다. 극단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글쓰기 과정이라고 하는 것이 글 읽기와 마찬가지로 또는 글쓰기 목적과 마찬가지로 이 문학작품과 비즈니스 글쓰기가 전혀 다른 결을 보인다라는 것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